자, 이항계수의 성질 똑같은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몇 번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 어, 선생님이 여기서 다시 안 가르쳐줘도 혼자서 이 영상 보고 다 익히라고. 근데 이해가 되면 안 봐도 돼. 안 보고 스스로 해도 됩니다. 자, 이항계수의 성질 이엔씨 제로, 이엔씨 이, 이엔씨 사, 얘가 지금 짝수 번째만 이렇게 돼 있지. 얘 왜 이엔으로 했냐면 일 더하기 x의 이엔. 왜 이렇게 했냐면 짝수 홀수개 이렇게 나누기 좋게 하려고 문제를 이걸 낸 거야. 지금 이걸 다 이항을 시키면 지금 얘기했잖아. 일 더하기 x라는 것이 이엔개가 있단 말이야. 일 더하기 x라는 게 이엔개가 이렇게 있다고. 일 더하기 x가. 거기서 전개를 하는데 어? 니네 전개 알잖아. 이렇게 이거 다 해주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 중에 이렇게 갈 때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느냐. 선택을 하라는 거야. 선택을. 그래서 지금 얘가 이엔개가 있을 때 얘를 자 이엔씨 우리가 정하자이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얘를 뽑는 거를 생각을 하자고. 얘를 x를. 그럼 이엔씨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 얘를 한 번도 안 뽑는 거. 그럼 한 번도 안 뽑으니까 일만 이엔번 뽑은 거야. 이렇게 되는 거다. 얘를 안 뽑으면 얘를 안 뽑으면 일만 다 전개를 한 거야. 이렇게 곱해서. 그 다음 이엔씨 요번엔 영 번 뽑은 거 다음은 이제 한 번을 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전부 일만 이렇게 곱해 나가다가 x만 어? x만 한 번 뽑은 거야. 한 번. 요렇게 되는 경우 한 번. 그러면 한 번 뽑았으니까 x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 뭐야? 이엔씨 이 x 두 번 뽑았으니까 이렇게. 자, 지금 이게 흐름이 이해가 안 되면 정지화면에서 생각을 하라고. 곰곰이. 자, 그래서 이엔씨 삼에 x의 삼 제곱, 이엔씨 사에 x의 사 제곱 해갖고 이렇게 계속 이엔씨 이엔에 x의 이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지? 지금 이 자리에다가 x 자리에다 일을 집어넣어. 똑같이 하는 방법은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이엔 제곱이 되잖아. 그럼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뭐가 나온다고? 이엔씨 제로.
이엔씨 일 해갖고 이엔씨 이, 이엔씨 삼, 이엔씨 사 해갖고 어디까지? 이엔씨 이엔까지 이를 집어넣으면, 자, 그럼 이 전체 개수가 몇 개가 되니? 개수, 항의 개수가 여기 일부터니까 일부터 이엔에 영이 하나 포함되어 있으니까 항의 개수는, 항의 개수는 이엔 더하기 일 개가 된다. 알겠지? 홀수개가 나와. 자, 이랬을 때 x의 마이너스 지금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영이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홀수 번째 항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 알지? 이엔씨 제로, 마이너스 이엔씨 일, 이엔씨 이 이렇게 들어가. 마이너스 이엔씨 삼 더하기 이엔씨 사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는 짝수니까 짝수니까 어? 짝수 짝수 짝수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지. 이엔씨 이엔 이렇게. 그래서 두 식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더하라고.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지. 이에 이엔. 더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얘랑 부호가 틀리니까 이렇게 짝수 번째에 해당하는 것만 두 개가 나온다고. 이엔씨 제로, 이엔씨 이, 이엔씨 사, 이엔씨 육 이런 식으로 말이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짝수가 얘도 짝수니까 이렇게 보기 좋게 끝자리 정해주려고 지금 이엔부터 시작한 거야. 이 문제는 이로 나눠주지. 자, 이의 이엔을 이로 나눠주면, 응? 나눠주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에서 하나를 빼주는 거란 말이야. 이엔 마이너스 일. 걔가 이거다. 그지? 자, 그 다음에는 이 두 식을 어떻게 해? 두 식을. 이거에서 이거를. 요번에는 빼야 되겠지. 빼면은 더하기 빼기니까 빼면 얘가 사라지고 홀수 번째만 나온다고. 홀수 번째만. 그것도 역시 다 두 개씩이니까 이에 이엔씨 일, 이엔씨 삼, 이엔씨 오 해갖고 얼마까지? 이엔씨 이엔 마이너스 일 번까지. 지금 얘를 이엔으로 해놓으면 편리한 게 요 끝자리를 정리해 주는 게 좋단 말이야. 그래서 이엔 거듭 제곱을 한 거야. 자, 그 다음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되지? 얘도 마찬가지로. 어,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얘 이거 아니야. 어, 요거 나눈 게 얘의 합이 이의 이엔 빼기 일, 얘의 합도 이의 이엔 빼기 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의 십 거듭제곱, 일 더하기 x의 십 거듭제곱에서 x의 십 제곱의 계수를 딴 거만 아니고 x의 십 제곱의 계수만 얘기하래. 그러면 일 더하기 십에 얘가 일 더하기 x의 이십 거듭제곱인데 얘를 이렇게 표현했다고. 거기서 지금 일 더하기 x의 십 제곱 그리고 얘는 x 더하기 일의 십 제곱 이렇게 바꿔 쓴다고. 달라질 거 없지? 똑같지? 자, 그러, 그렇게 하고 얘를 지금 자, 포인트를 누구를 잡는다고? 어, x를 뽑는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이항 정리를 해보면 엔씨 제로에 엔씨 일에 x에 엔씨 이에 x제곱에 엔씨 삼에 x에 삼에 엔씨 사에 x에 아, 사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자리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또 어, 불발. 아, 그 다음 이쪽 뒤쪽 거는 얘 곱하기야. 이 옆에 거는 얘는 이걸 뽑는다고 생각하라고. 얘를 뽑으면 얘는 안 뽑는 거지. 얘를 열 번을 뽑아야 되는데 이 중에 열 번을 뽑아야 되는데 이를 다섯 번 뽑으면 x는 다섯 번 뽑는 거야. 얘 두 번 뽑으면 얘는 여덟 번 뽑는 거지. 자, 그래서 얘를 뽑는다고 생각해. 그럼 엔씨 제로, 그럼 얘를 영 번 뽑았으면 얘가 열 번 뽑히는 거지. 엔씨 일, x의 구, 얘 한 번 뽑으면 얘가 아홉 번 뽑히는 거야. 엔씨 이, x의 칠, 엔씨 삼, x의 얘 세 번 뽑으면 얘는 잠깐만 엔씨 이 열 번 중에서 음. 얘가 십이니까 전부 십 아니까 십을 이렇게 적어주자. 십, 십, 얘도 십 아니까 십 적어주자. 십 씨이면 x의 팔이지. 자, 그 다음에 십 씨 삼이면 x의 칠이지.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이랬을 때 x 십 제곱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야. x 십 제곱은 얘랑 이거 안 썼어. 자리가 부족하다고. 엔씨 지금 얘는 파란 거는 이 일을 먼저 뽑는 거니까 얘를 열 번을 뽑아봐. 열 번을 뽑으면 얘는 하나도 안 뽑히는 거니까 십 씨 십 나오지. 됐냐? 얘 끝은 뭐가 나와? 얘를 열 번 뽑으니까 십 씨 십 엑스의 십 이렇게 나온다. 됐니? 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지금 빨간 거, 얘가 파란 거. 이걸 전개하는 거잖아. 거기서 엑스 십 제곱은 뭐랑 뭐랑 곱할 때 나와? 얘랑 얘를 곱할 때 나오지. 되니? 얘를 얘랑 곱할 때 나오니까 쟤랑 쟤랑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십 씨 십이나 십 씨 제로나 똑같지? 그래서 십 씨 제로의 제곱이 나와. 어? 얘랑 어, x의 얘랑 얘랑은 상수항이네. 다시 다시 얘랑 얘랑 곱해야지. 아니, 얘랑 지금 이거 x의 십 제곱. 얘는 x를 뽑는 거지. 아, 이를 뽑는 횟수가 십 씨 제로 x의 십 제곱. 얘는 이를 열 번 뽑으면 x는 하나도 안 뽑히는 거지. 자, 이렇게 했으면 누구랑 누구랑 곱할 때야? 얘랑 얘랑 곱할 때 x의 십 제곱이 나오지. 얘는 일이고 얘는 x의 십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십 씨 제로의 제곱이 된다. 그리고 또 누구랑 누구랑 곱할 때 얘랑 얘랑 곱할 때 또 엑스 일, 엑스 구 곱하면 x의 십이 나오지. 그러니까 그거의 계수가 십 씨 일의 제곱이 나와. 딴 거 다 해봐. 이 제곱에다가는 팔 제곱을 곱해야, 이 제곱에다 팔 제곱을 곱해야 x의 십 제곱이 나온다. 그래서 십 씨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 그 다음 얘는 쭉 해서 십 씨 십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지금 x 십 제곱의 계수는 이거 전체 제곱의 합이고, 됐지? 요게 계수가 이거야. 근데 이게 이거잖아. 여기서 x 십 제곱의 계수 어떻게 구해? 이십 씨 십 제곱은 얘를 열 번 뽑으면 되지. 그지? 이십 씨 얘를 열 번 뽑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더한 합이 이십 씨 십과 같다. 그 말을 하는 거야. 알겠니? 이십 씨 십과 같다. 되니?
자, 지금 파스칼의 삼각형의 일부를 잘라 놓은 거란 말이야. 이게 일부를 잘라 놓은 거야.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부터 나와야 되지. 어? 일부터 해서 그 다음에 일 씨 영, 일 씨 이, 일 씨 일, 이 씨 영, 이 씨 일, 이 씨 뭐 여긴데 이 삼각형에 여기에 일부를 갖고 하는 거라서 얘는 규칙이 한 번에 나오지 않아. 어, 잘 봐. 어떻게 지금 계산하려면 이걸 다 계산을 해서 구할 생각을 하면 너 못 풀어. 시간 안에. 자, 여기서 어떤 규칙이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 지금 여기서 음, 사 씨, 오 씨 얘는 놔두고 오 씨랑 오 씨 삼이랑 더하면 어떻게 되니? 요게 같을 때 육 씨 삼이 되지. 육 씨 삼 빨간 거 육 씨 삼이 돼. 거기에 지금 여기 육 씨 이가 있지. 빨간 것만. 그럼 이렇게 둘이 더하면 얼마야? 얘가 같으니까 칠 씨 삼이다. 응? 지금 얘랑 얘랑 더한 게 육 씨 삼이고 더했으니까 없애자. 그리고 얘랑 얘랑 더하면 칠 씨 삼이니까 얘도 없애자. 칠 씨 삼 그리고 얘가 칠 씨 이지. 얘랑 더하면 칠 씨 이랑 더하면 얘가 같으니까 팔 씨 삼이야. 여기까지 더한 거야. 어? 팔 씨 삼이야. 거기다가 지금 얘랑 얘랑 또 더하면 여기가 앞에가 같으니까 구 씨 삼 이거 된다. 그 다음에 구 씨 삼하고 구 씨 이랑 더하면 하나 더 커지지. 십 씨 삼이야. 지금 빨간 것들의 합이 십 씨 삼이 나오는 거야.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공식은 엔씨알 더하기 엔씨알 플러스 일 이렇게 있을 때 얘는 하나 더 큰 거 씨알 플러스 일 큰 쪽 이렇게 나오는 거 잘 모르겠으면 일 학년 어, 순열조합 성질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얘 지금 빨간 것끼리 다 더한 게 십 씨 삼으로 끝났어. 그 다음 또 지금 해야 될 게 요 파란 거 육 씨 삼, 육 씨 사 같지? 같으니까 칠 씨 사야. 요거 하나가 칠 씨 사로 됐다. 칠 씨 사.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앞이 같으니까 팔 씨 사가 되겠지. 자, 팔 씨 사. 팔 씨 사에다가 팔 씨 삼을 더하면 구 씨 사가 되지.
그래서 얘도 없애고 구 씨 사랑 구 씨 삼이랑 더하면 십 씨 사가 되겠지. 여기까지 끝났어. 됐니? 자, 그 다음에 지금 어, 칠 씨 사, 칠 씨 사, 어, 예, 칠 씨 사 놔두고, 어, 얘는 같은 게 없지. 아, 여기 있구나. 칠 씨 사하고 칠 씨 오하고 있네. 같지? 칠이 앞에가 같아야 돼. 칠 씨 사하고 칠 씨 오하고 더하면 팔 씨 오가 되겠지. 이거 둘이 더한 게 팔 씨 오라고. 하나로 바뀌었어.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같으니까 구 씨 오가 되겠지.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앞에가 같으니까 십 씨 요 큰 거 오가 되겠지. 됐니? 그래서 여기까지 더했어. 그 다음 지금 또 같은 게 뭐 있어? 얘랑 얘랑 있지? 그럼 뭐야? 구 씨 육이네. 구 씨 육에다가 이거 더했지? 지우고 구 씨 육에다가 더하면 십 씨 육이 되겠지. 됐니? 요거 다 더했어. 구 씨 육, 구 씨 칠 하면 십 씨 칠이 되겠다. 십 씨 칠. 됐니? 십 씨 삼, 십 씨 사, 십 씨 오, 십 씨 육, 십 씨 칠. 얘네들을 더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얘네들은 어, 십 씨 삼에다 십 씨 사를 더하면 얘도 똑같지? 그럼 십일 씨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하면 똑같으니까 이거 더했다. 십일 씨 육이 되겠고, 그 다음 더했지? 얘는 그냥 십 씨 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사 씨 이 있나? 사 씨 이. 됐어? 지금 얘네들 십일 씨 사, 십일 씨 육 요거 바꿀 수 있지? 십일 씨 육은 십일 씨 뭐랑 똑같아? 이거에서 이거 뺀 거니까 오가 되겠지. 됐니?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뭐야? 십이 씨 오가 되겠지? 됐니? 아, 십이 씨 칠 썼지? 십이 씨 오가 되겠지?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나온 것들, 남은 것들, 걔네들만 더해주면 돼. 알겠습니까? 걔네들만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흐름 알겠지? 됐니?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한 방에 빡 안 떨어져. 어? 이 요거 엔씨알 더하기 엔씨알 플러스 일은 요거에 하나 더한 거 엔 플러스 일 씨 알 플러스 일 성질 기억해. 알겠지?